투피엠은 내 거.
그 투피엠이요?
그 투피엠 좋아하세요?
우리가 좋아하는 투피엠이요?
어머나.
불같네요.
투피엠을 <laughs> 너무 젊고 열정적이고 어?
네.
좀 이렇게 마마보이라든가 이런 미소년 같은 모습이 별로 없잖아요.
남자로
아.
그러니까 자기네 일들을 너무나 열심히 하고 있는 그 모습이 아름답고 또 하나는 뭐냐면 Heartbeat 같은 그런 춤 있잖아요.
네. 예.
그거를 내가 정말 마스터해보고 싶어.
강력한 춤. 아우.
그런 춤.
근데 투피엠 중에서 분명히 눈에 더 들어오는 멤버가 있을 거란 말이죠.
그렇죠.
그죠?
네. 옥택연인가요?
옥택연이 좋아했어요. 진짜 좋아했는데 요새는 우영이가 이쁘더라.
아. 어머나.
근데 어, 그렇게 되면 나 좀 너무 미안한 점이 하나 있다.
뭐예요?
사실은 투에이엠의 임슬옹이랑 친해요.
아, 슬옹 씨하고?
네, 슬옹 씨랑 친한데 여기 엠비씨 베스트셀러 극장 여름에 도시락이라는 작품을 단편을
예.
예, 예, 예.
했었어요.
예,
그때 친해졌는데 합천, 영주 같이 이렇게 다 다녔어요.
네.
그래서 친하게 됐어요.
예.
근데 이번에 그 콘서트에 초대를 받았는데 제가 못 갔어요. 뮤지컬 때문에.
예, 예.
그래서 우리 딸을 보냈더니 우리 딸이 아주 투에이엠의 팬이 돼서 왔어요.
엄마랑 겹치면 안 되죠.
어, 그러니, 그러니까. 그랬는데 제가 미안해서 이제 떡도 보내고 잘 먹었다고 문자도 오고 어, 우리 카톡도 하고 그런 사이거든요.
네.
근데, 그런데 어, 갑자기 슬옹이한테 미안해지네.
어. 아니, 다 이해하죠. 예.
그러면 뭐 투피엠에 그- 그렇게 자세히 보셨으면 뭐 안무 같은 거 눈여겨보셨던 거 이런 거.
혹시 좀 안무 같은 거 혹시.
Heartbeat가 이렇게 주- 가는 거 있잖아요.
이렇게 하는 거.
어게인.
아, Again and Again까지. 어머.
그런 춤을 한번 춰보고 싶어.
어.
정말.
누구랑? 우영이랑?
아니, 이렇게 다 같이 합쳐서.
합쳐서. 본인이 가운데 가운데 껴가지고.
껴가지고.
아니, 지금 해보면 되지. 양쪽에 놔두고 투피엠이라고 생각하고.
한번 해볼까요? 어떻게 가능하시겠어요?
분위기가 좀 틀리지.
분위기가.